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강프로입니다. 자, 셀트리온 방송 시작하겠습니다. 자, 셀트리온 오늘 마이너스 영 점 칠육 퍼센트, 자, 이십일선을 깨고서 이렇게 조정을 또 한번 받았기 때문에 계속해서 이대로 조정을 받는 것 아니냐. 특히나 이 공매도에 대한 이런 부분들 때문에 좀 심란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예요. 뭐 셀트리온 검색을 해보시면은 뭐 토론방이라든지 이런 데서도 아 정말 많이 성토를 하고 있는 상황인데, 어, 이런 글들도 있었습니다. 자, 상대적 거지가 되어버렸다. 뭐 아시겠지만은 우리나라 코스피라든지 미장이라든지 코인, 금, 은, 부동산 등등등 전부 다 최고가로 가게 되면서 계속해서 지금 유동성이 풍부해지고 있다라는 게 더 문제예요. 유동성이 풍부해지면은 그만큼 화폐의 가치가 떨어질 수밖에 없고, 이럴 때 우리가 확실하게 수익을 창출시킬 수 있어야 되는데 내가 가지고 있는 이 셀트리온은 계속해서 이렇게 조정을 받고 있기 때문에, 자, 이러한 상황에서 과연 우리가 수익을 낼 수 있을 것인가. 남들은 다 돈잔치를 하고 있는데 나만 이렇게 계속 마이너스 수익을 보이고 있으면은 상대적으로 내 자산이 더 줄어들게 되는, 자, 이러한 현상이 강하게 나타나게 되고, 결국에는 이러한 부분들이 상대적 박탈감으로 이어지면서, 자, 이런 자리에서 아, 빨리 갈아타야겠다 하면서 어떻게 한다, 우리가 손절을 하는 이러한 실수를 굉장히 많이 한다라는 거예요. 자, 그렇기 때문에 절대 이런 구간에서 우리가 손절을 하시면 된다, 안 된다? 절대 안 됩니다. 셀트리온의 기회는 무조건 올 수밖에 없고, 그 이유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해 드릴 건데, 뭐 숏 커버링이다, 숏 스퀴즈다, 자, 이런 거 다 필요 없어요. 어차피 어차피 공매도 얘네들이 계속 칠 수가 있을 것 같습니까? 아니에요. 아니란 말이에요. 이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 차라리 내가 손절을 해버리는 순간 어떻게 되느냐? 내가 가져갈 수 있는 이 기회를 날려버리게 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시점, 어, 심리적으로 굉장히 흔들릴 수밖에 없는 이런 시점이기는 하지만은 우리가 어떻게 해야 된다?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된다. 먼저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우리 셀트리온 주주님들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카카오톡 이 소통방, 자, 이 방을 통해 가지고 제가 우리 주주님들이랑 항상 이렇게 소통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소통만 해드리느냐? 그건 아니죠. 제가 항상 이렇게 매일같이 오늘 상승할 수 있을 만한 종목들, 자, 오늘 같은 경우에도 와이랩 육천 원 이하에서 아홉 시 이 분에 자, 제가 추천을 드렸죠. 디즈니와 네이버 웹툰 간의 자, 이 협업과 관련돼 가지고 관련주로 자, 와이랩을 이렇게 추천을 드렸고요. 오늘 이십칠 퍼센트까지 강한 상승이 나와주면서 어, 매수가 대비 우리는 깔끔하게 칠 점 오 퍼센트의 수익을 챙겨갈 수가 있었다. 제가 매일매일 이렇게 수익이 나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에게 추천을 해드리는 이유가 있죠. 그 이유가 정말 중요한데 왜 그러느냐. 자, 이런 자리에서 셀트리온 어떻게 해야 돼요? 이 수익금을 가지고서 우리가 계속해서 추가 매수를 진행을 해 주셔야 됩니다, 여러분들. 자, 왜 그러면 쓸데없이 계속 추가 매수를 하느냐? 지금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이제 다음 달이면 이제 또 한번 실적 발표가 진행이 되겠죠. 진행이 되면서 또 한 번의 분기 최고 매출을 갱신할 가능성이 매우 매우 높다라는 거는 모르시는 분들이 없을 거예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이 공매도 때문에 계속해서 주가가 눌림을 받고 있는데, 이 주가가 그만큼 눌린다는 건 뭐예요? 상대적 반작용이 굉장히 강하게 나올 가능성이 매우 크다라는 걸 의미하게 됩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이냐? 셀트리온 여러분들 뭐 잘 아시겠지만은 실적이면 실적, 매출이면 매출, 지금 엄청나게 우리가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 어차피 결국에는 상승을 할 거라는 거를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거예요. 그 시점이 언제냐? 사실 이게 정말 중요한 거잖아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공매도 세력들이 계속해서 이거를 누를 수가 있을까라는 의문점. 지금은 뭐 삼성전자라든지 하이닉스라든지 진짜 말도 안 되게 이 미친 종목들이 상승을 하고 있기 때문에 수급이 그쪽으로 전부 다 빨려 들어가고 있는 상황이라서 뭐 삼성바이오로직스라든지 셀트리온이라든지 이런 종목들이 수급적인 측면에서 조금 소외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는 하지만, 결국에 여러분들 중요한 건 뭐예요? 섹터의 순환입니다. 섹터가 계속해서 순환을 하면서 나아가기 때문에 이런 자리에서는 우리가 반드시 공략을 해야 될 필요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시간을 기다려야 되는 거고, 그 시점을 우리가 정확하게 알지 못하지만 곧 다가올 거기 때문에 그 순간에 대비해서 내 평단가를 계속해서 낮춰줄 이럴 필요가 있기 때문에 제가 추가 매수를 계속해서 분할로 진행을 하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러한 내용들도 전부 다 강프로의 이 소통방을 통해서 말씀드리고 있기 때문에 누구나 다 참여 가능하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참여 방법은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자, 여기로 소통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참여 링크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할 거고요. 특히나 제가 유튜브 이런 거를 조금 찾아보다 보면은 숏 커버링이라든지 뭐 숏 스퀴즈라든지 자, 이런 얘기들이 굉장히 많이 나옵니다.
어, 맞는 말이기는 하지만 그 시점에 대해서는 우리가 정확히 모른다라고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제가 앞서서도 계속 어떻게 해야 된다? 분할로 매수를 진행을 해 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나는 더 이상 뭐 자금도 없고 더 이상 비중을 늘려가고 싶지는 않다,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 그런 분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앞서 말씀드렸듯이 소통방을 통해 가지고 제가 매일매일 올려드리는 이런 종목들을 통해서 일단은 선제적으로 수익을 계속해서 챙긴 다음에 어, 반등이 나오는 시점이 무조건 발생을 할 수밖에 없어요. 앞서 말씀드렸던 이 섹터의 순환은 무조건 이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그리고 나서 본격적으로 하반기에 항상 여러분들 잘 아시겠지만은 하반기에 제약바이오가 어땠어요? 하반기에 제약바이오는 항상 이슈를 같이 머금고 있었죠. 여기에다가 구월달 금리 인하는 기정사실화되고 있고 연말까지 어느 정도 금리 인하를 진행을 할 것이냐, 뭐 점도표를 봐야겠지만은 조금씩 조금씩 우세해지는 게 영 점 칠오 퍼센트를 내리겠다 연말까지, 이게 점점점 우세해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면은 금리 인하가 되었을 때는 제약바이오가 당연스럽게도 굉장히 강한 수혜를 얻을 수밖에 없는 거고, 특히나 하반기로 가면 갈수록 제약바이오는 항상 역대 항상 그래왔듯이 상승이 나오는 이런 모습들을 보여줬기 때문에 이러한 시점에서 공매도 세력들이 계속 찍어내릴 수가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얘네들이 계속 찍어내렸었을 때는 결국에는 수익 실현을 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매수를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 누구나 다 알고 계시잖아요. 자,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런 자리에서 물량을 뺏겨서 세력들한테 뺏기는 것보다는 오히려 차근차근 분할 매수로 가져가자라는 게 저의 의견이고, 그렇지 않다, 나는 그냥 더 이상 비중을 늘리고 싶지 않다라고 한다면은 제가 소통방을 통해서 이러한 타점들까지도 전부 다 말씀을 드릴 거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소통방 들어오셔가지고 이런 부분들 하나하나 체크를 하면서 좀 심적으로 힘들지만은 그냥 서로 소-, 자연스럽게 소통을 하면서, 그러면서 우리가 이런 시장, 이런 위기들을 어떻게 보면은 이겨 나갔었을 때 우리가 올해 최고의 수익을 달성할 수가 있겠다. 왜냐면은 제가 왜 최고의 수익이라고 말씀을 드렸냐, 셀트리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 대부분이 제가 상담을 해보면은 뭐 삼백만 원, 오백만 원, 천만 원 이렇게 들어가신 분들은 사실 거의 없으세요. 거의 없으시고 대부분이 뭐 오천, 일억, 뭐 삼천만 원, 뭐 대부분 이 정도 자금들이 들어가 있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기 때문에, 진짜 많으신 분들은 제가 오억 들어가신 분들도 봤었어요. 그만큼 정말 비중이 크기 때문에 여기서 강하게 상승이 나와준다라고 하면은 오히려 눌리면 눌릴수록 우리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이 갭은 훨씬 더 커지기 때문에 사실상 제가 눌릴수록, 그리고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기회가 점점 점점 더 올 수밖에 없다. 우리 좋은 기억 있잖아요. 그죠? 무상증자 이렇게 했었을 때 강하게 슈팅이 나와주면서 어, 대부분 팔백에서 한 천오백 이상은 수익을 챙겨 가셨었을 거예요. 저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수익을 챙겼기 때문에 지금 이런 자리에서 어느 정도 우리가 수익을 챙기고 난 다음이기 때문에 다시 아래에서 조금 더 조정이 되면은 그 수익금의 일부를 추가적으로 매수하면서 진행을 진행을 해볼 필요가 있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고요. 항상 주식이라는 거는 결국에는 사고팔고 사고팔고를 계속 우리가 자주 하잖아요. 우리가 매수 매도를 너무나도 자주 하게 되면은 어, 성공의 확률이 그만큼 어떻게 된다? 떨어진다. 떨어져요. 그렇기 때문에 차라리 확실한 종목들 몇 개를 선정해가지고 그 종목들 바닥에서 바닥에서 확실하게 잡으면서 갔었을 때 결국에는 시간이 가져다주는 베네핏을 충분히 누리면서 우리가 크게 수익을 먹고 나올 수가 있다. 그렇기 때문에 주식을 뭐 단타도 물론 재미삼아서 매일매일 이렇게 하는 거 저는 완전 추천합니다. 저도 매일매일 이렇게 하고 있기 때문에. 하지만 비중이 큰 부분들은 결국에는 시간이 해결해 줄 수밖에 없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들은 우리가 절대 놓쳐서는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자리에서 우리가 진입을 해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겠고, 제가 예전에 오만 오천 원 정도 됐었을 때 삼성전자 그때 강력하게 추천을 드렸었죠. 지금 어때요? 수익률 대부분 사십 퍼센트대를 이루고 있을 겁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게 결국에는 제가 구만 원, 구만 오천 원까지 삼성전자는 하반기 갈 수밖에 없다라고 그때도 정말 많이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어때요? 가고 있잖아요. 그쵸? 그렇기 때문에 셀트리온도 이만큼의 수익 충분히 가능합니다. 충분히. 그러면은 여러분들 한 해 농사 연말에 정말 따뜻하게 보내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절대 이런 자리에서 우리가 포기하면 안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 혼자서 하시기가 조금 답답하거나 이러신 분들은 어, 카카오톡 소통방 제가 링크 보내드릴 거예요. 링크 보내드릴 거기 때문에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여기로 소통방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제가 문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또 하나 우리가 놓치지 말아야 될 게 바로 대박주죠. 이 종목도 절대 놓치지 말아야 되는데, 사실 차트상으로 보자면은 이제 막 고개를 들고 있는 자 이런 자리입니다. 이런 자리이기 때문에 삼정과 하이닉스가 지금 계속해서 미친 듯이 상승을 하고 있지만은 결국에는 차익 실현이라든지 결국에는 조정이 나올 수밖에 없고, 그 물량들이 그러면은 섹터 순환이 이루어지면서 자연스럽게 올 수밖에 없는 자 그 섹터의 종목이기 때문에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는데, 요것도 한번 보시게 되면은 자 여러분 이번 달 대박 종목입니다. 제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행동하는 자만이 확실한 기회를 잡을 수 있다. 자 이 대박 종목 꼭 잡으셔가지고 확실하게 우리도 수익을 좀 챙겨 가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자 에이치비엠 관련된 그리고 첨단 패키징 공정의 핵심 필수 장비 후공정을 담당하고 있는 이 필수 장비를 현재 이 회사에서 지속적으로 생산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성장의 핵심 장비를 현재 공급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 특히나 이 에이치비엠 관련돼서는 계속 적층 단수가 증가를 하고 있는 상황에다가 이 패키징 생산 능력이 계속해서 확대가 되고 있죠. 자, 이러다 보니까 여기에 필수적으로 무조건적으로 들어갈 수밖에 없는 이러한 장비를 현재 납품하고 있는 회사이기 때문에 앞으로 이 후공정 기술의 중요성은 점점 점점 더 커질 수밖에 없고요. 자, 에이아이 시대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다 이렇게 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미래 성장 동력의 확실한 기반을 현재 다지고 있는 상황이다. 자, 여기에다가 견고한 수요에 기반한 이 폭발적인 재무성장. 우리가 아무래도 이 기술적으로도 아무리 자리가 좋다고 하더라도 재무적으로 좀 뭔가 안전하면은 훨씬 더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서 안정성을 제공을 해주겠죠. 자, 이 회사 같은 경우에는 전년 대비 매출액이 백일 퍼센트 현재 증가를 한 상황이고요. 영업이익은 백오십오 퍼센트 현재 폭증을 한 상황입니다. 자, 여기에다가 부채보다 현금 보유량이 두 배 이상 많은 이 강력한 재무 구조, 이게 어떻게 보면은 우리가 투자를 하는 데 있어가지고 굉장히 중요한 안정성을 제공한다. 이렇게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여기에다가 오라클 아시죠? 오라클이 최근에 한 사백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잖아요. 자, 여기에 직접적인 국내 수혜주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리겠는데, 글로벌 공급망의 핵심 구성 요소로, 자, 일단 기본적으로 글로벌 빅테크 기업들 지속적으로 이 에이아이의 자본 지출을 하고 있는 상황이죠. 자, 여기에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를 받는 이런 구조이기 때문에 장기적인 성장 기반을 확실하게 우리가 제공받을 수 있다라는 거. 자, 하이닉스라든지 삼성전자라든지 지금 대장주들이 계속해서 치고 나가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 다음은 뭐예요? 그 다음은 이 섹터가 무조건 순환하면서 상승을 하기 때문에 이제부터가 어떻게 보면은 직접적인 수혜주로 우리가 공략해 볼 수 있는 그런 자리다. 특히나 최근에 이 차트를 봤었을 때는 단기적으로는 삼십 퍼센트 이상, 장기적으로는 백이십 퍼센트 이상도 충분히 수익 실현이 가능한 이 자리에 현재 있다라는 거예요. 이제 막 고개를 살포시 들고 있는 자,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앞으로도 우리가 여기 이 자리에서 빠지는 것보다도 하방보다도 상방이 굉장히 크게 열려 있는 상황이고, 최근에 수급도 외국인이나 기관, 특히나 이 연기금이 엄청나게 지금 지속적으로 매집을 하고 있다라는 거. 자, 연기금은 한번 매집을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합니다. 뭐 잠깐 매집하고 끝나는 게 아니죠. 연기금은 한번 진입하기 시작하면은 계속해서 매집을 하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자리이고, 강력한 지지 라인이 현재 이렇게 보시는 바와 같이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기술적으로 완벽하게 우리가 진입할 수 있는 기술적 매매 구간도 이렇게 나와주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지금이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이 종목 꼭 놓치지 말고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이 대박주는 제가 오픈하지 않아요. 왜냐면은 수급이 꼬여버리기 때문에 어, 이 종목을 잡고 싶으신 분들 아래 번호 공일공 육팔칠육 구칠육칠, 자, 여기로 대박주 이렇게 문자만 남겨주시면은 바로바로 종목명과 함께 문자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강프로가 채널 키우기 위해서 전부 다 무료로 진행 드린다고 말씀드렸어요. 여러분들에게 문자비까지도 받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꼭 구독과 좋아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은 너무너무 감사드리겠다는 말씀을 다시 한번 좀 드리겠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대박주 신청하시고 꼭 구독, 좋아요, 이건 저와의 약속이기 때문에 꼭 한번 부탁을 좀 드리겠고요. 오늘 하루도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